인간관계도 조금 좋아질 것이며, 귀인이 이제 나, 이제 귀인이 온다던가 조상의 도움이 조금 이제 큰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작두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천구백육십칠 년생 오십팔 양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 네.
오십팔 년 동안 살아오시면서 어떤 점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
인간.
사람.
네.
음,
어, 사람으로 좀 고비고비가 조금 다른 띠들보다 좀 많지 않았을까.
음, 유독 사람으로 좀 힘든 게 많이 보이시는 것 같은데, 어, 사람으로 인해서 어떤 점들이 좀 힘들었었을까요?
네네. 네. 나는 가만히 있는데도 구설을 만들어낸다던가, 나는 열심히 했는데도 내 자리를 내가 지키질 못한다던가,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치고 올라가고, 그래서 나는 꼭 아부를 하고 안 하고를 떠나가지고서 내 자리가 이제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승진할 차례인데 옆에 사람이 가고, 이제 그런 형국이 좀 있지 않았을까.
어, 가만히 있는데도 이런 구설이 사람들이 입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어, 그거는 이 사람의 좀 운기인 건가요? 아니면 어떤
이제 운의 흐름에 따라서 사주 구성을 봐야 되겠지만은, 이제 정미생 하나로 봤었을 적에 이제 그런 게 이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사주 구성에서 보면은, 아, 열심히 했을 때 막 탑까지 올라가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게 이제 정미생 분들이 조금 그런 게 많아요.
왜냐면 진짜 가만히 있었는데도 그런 일을 당한다고 하면 되게 억울하고 좀 화가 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음. 이제 본격적으로 하반기 운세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네네.
육십칠 년생 오십팔 양띠분들은 하반기에 어떤 부분이 좀 좋아지게 될까요?
네. 아, 이제 정미생들 같은 경우는 조상의 도움이 조금 이제 큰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인간관계도 조금 좋아질 것이며, 뭔가가 내가 이제 해놓은 거에 조금 성과를 볼 수 있는 하반기가 조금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렇지만은 또 그 반대로 확장이라던가, 어, 뭔가 변화 변동은 이제 주면 안 돼요. 하반기 때는 제자리에서 이제 뭔가 잘 됐다고 하더라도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게 좋고, 확장을 한다.
음,
아, 내가 올해 하려고 모든 걸 준비를 다 해놨다, 뭐 했다 그러면은 팔월, 구월, 십이월 그때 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은 만약에 이제 썩은 달에, 나한테 썩은 달, 안 좋은 달에 <laughs> 만약에 뭔가가 다 준비를 했는데 어, 저 만신이 저 보살님이 저렇게 말하는데 어떡하지? 고민하지 말으시고 상담을 꼭 받아보는 것도 좋아요. 사주 구성을 봐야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렇지만은 정미생 하나로 봤었을 적에는 조상이 이제 도, 도와가지고서는 귀인이 이제 나, 이제 귀인이 온다던가, 만약에 내가 이제 솔로였던 사람이라면 인연을 나한테 맺어줄 수 있는 그런 조상이 들어와요. 어, 하반기 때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잘 참고를 해서, 만약에 좋은 인연이 왔다, 나는 사람 싫은데 막 이제 뒤로만 빼려고 하지 마시고, 솔로인 분들은 한 번쯤은 조금 생각해 보는 것도 괜찮아요. 하반기 때는.
이 조상이 도와서 귀인과 자기가 어떤 뿌려놨던 것들에 대해서 수확이 일어난다.
네네.
그 뿌려놨던 수확은 어떤 운에 좀 해당이 되는 걸까요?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하는 대로 이제 뭔가가 그동안은 사업을 해도 왜 제자리 걸음이었을까 했는데 이제 그동안 못 받은 재물이 금전이 있다든가 그런 것도 이제 조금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하반기가 될 수가 있고, 또 이제 인연에서도 이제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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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서는 좋은 말 한마디 듣고서는 못 받은 걸 받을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인연이 들어와요.
음, 음. 그 귀인은 어, 여러 것들이 있겠지만 인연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누구나 이제 그걸 명심해야 돼. 내가 귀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내 사주 팔자가 이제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봐서 내가 정말 좋으면은 좋은 사람이 와요.
오,
그렇기 때문에 좋게 이제 사주 구성을 보고 좋게 흘러가거나 그 사람 의식주가 진짜 편안하다. 그럼 그런 사람들 옆에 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정말 멋있는 말 같아요.
네.
자기가 좋은 사람이 돼야 자기가 귀인이 된다.
네.
정말 중요한 말 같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팔월, 구월, 십이월 이렇게 뽑아주셨잖아요.
네, 네.
이 달은 그 오십팔 양띠분들이 꼭 참고하고 살아가야 되는 달이겠네요.
그렇죠.
음.
올해 이제 하반기 때 투자를 하지 마라, 뭔가 변화 변동을 주지 말라 했는데, 어, 나는 모든 준비가 다 되고 이때 해야 되는데 하는 사람들은 하반기 때 요, 하더라도 요 달에 하시라 이거예요.
그 달에 하지 않는다면 좀 사고 같은 게 일어날 수도 있다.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이제 아니면은 이별수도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내 금전이 이제 왕창 깨질 수가 있죠.
어, 선생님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방향성을 잡아주고 정말 정말 많이 봐주셨을 거잖아요.
네. 네네.
어, 월을 좀 이런, 이런 월은 조심하고 이런 월이 좋다. 이걸 말 듣지 않고 <laughs> 행하다가 조금 안 좋은 상황에 처하신 분들이 많았나요?
네. 아, 그렇게 상담 오시는 분들이 많고, 기존에 이제 단골 손님들 같은 경우도 하지 마라 하지만 자기 그 주장이 강한 사람들은 또 이제 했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합니다. 그러면 그냥 지켜보는 거예요. 지켜봤다가 아, 그때 보살님 말을 들을 걸 그랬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죠.
정말 이 선생님이 방향성을 잡아주시고, 어, 이렇게 딱 느껴지시는 것 그대로 말씀을 해주시는 거니까 우리 오십팔 양띠분들 꼭 참고해 주시고, 그다음에 선생님께서 가장 중요한 말을 해주셨는데 사람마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를 주셔서 상담받고 행복한 인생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오늘도 오십팔 양띠분들을 위해서 소중한 시간과 소중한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